안녕하세요. 살림을 쉽게 살림이지입니다. 요즘 식기세척기 안 쓰시는 분들 잘 없으실 겁니다. 처음 이거 사용했을 땐 완전 신세계를 경험했을 텐데요. 사람은 망각의 동물이라고 했네. 요즘엔 식세기를 돌리는 것조차도 왜 이렇게 귀찮은 건지 좀 더 편하게 하는 방법을 계속 찾게 되더라고요. 권태기인가요? 이런 권태기를 없애준 신박한 식세기 꿀템을 발견했습니다. 이런 게 있는지도 모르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식기세척기 활용도를 200% 높여주면서 더 쉽고 즐거움까지 더해준 식세기 꿀템 3가지를 바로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수저통. 식기세척기에 있는 이 수저서랍, 이거 분명 처음 샀을 땐 수저도 많이 들어가고 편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게 하나씩 열 맞춰 꽂다 보면 은근히 번거롭고 집에 손님이라도 와서 젓가락이 마른 날에 현타 오더라고요. 그렇다고 마구잡이 넣자니 수저가 겹쳐져서 세척이 잘 안 될 것 같고, 그런데 LG전자 홈페이지에 식세기 전용 수저통을 팔고 있더라고요. 제조사에서 만든 거라 믿고 구매했습니다. 결과는 대만족. 사이즈도 넉넉하고 무엇보다 수저를 위해서 그냥 꽂으면 돼서 간편하더라고요. 틈에다 넣어주면 되는데 이것도 귀찮다면 통을 열고 한 번에 꽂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 아래 틈으로 젓가락이 빠지지 않을까 걱정했었는데 국내 제품답게 젓가락이 빠지지 않는 구조로 되어 있었습니다. 또 좋은 점, 손잡이가 있어 세척이 끝나면 손잡이만 들고 옮겨서 정리하면 되고, 그것도 귀찮으면 그냥 수저통처럼 올려두고 사용하세요. 그런데 사이즈가 커서 제일 하단 서랍에만 사용 가능하고 공간도 제법 차지하는 점은 아쉽더라고요. 그래도 이렇게 국자도 넣어도 되고 전 매우 만족하며 사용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세제통. 보통 여기 세제 투입구에 이런 고체 세제를 넣으실 텐데요. 이게 세척이 시작되면 문이 열리면서 세제가 바닥으로 떨어지는 구조라 세제통이 물에 조금이라도 묻어있으면 세제통에 달라붙어서 어쩔 땐 튀어나가는 경우도 생기더라고요. 그런데 설거지하는데 물 안 묻히기가 어디 쉽나요? 그래서 전 LG전자 홈페이지에 있는 세제통을 따로 구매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기존 이 서랍에 꽂아주면 딱 맞는데요. 이렇게 설치한 뒤 이 안쪽으로 세제를 넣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럼 아래에서 물이 분사되면서 세제를 녹이는 방식이라 세제가 남김없이 녹았어요. 그리고 14년 3월 이후 출시된 식세기를 구입하신 분들은 세제통이 달려서 나온다고 하니 참고하세요. 구형이신 분들은 저처럼 구입하셔서 한번 사용해보세요. 세 번째, 표시자석. 저희 집은 에버 세척을 해서 식세기 넣다 보니 이게 식세기를 돌린 건지 안 돌린 건지 헷갈리더라고요. 그래서 와이프가 이미 돌린 걸 제가 다시 돌린 경우가 생기고, 저희 집 딸은 키가 작다 보니 식세기에 있는 걸 가끔 꺼내서 바로 쓰는데 세척이 안 된 컵을 모르고 그냥 사용하고더라고요.
아, 이거 식기세척기 돌린 거야? 먹어도 돼?
깜짝 놀란 임시방편으로 이렇게 포스트잇을 붙여서 사용하다가 결국은 이 식세기 전용 표시 자석으로 정착했습니다. 이렇게 clean, dirty, 수동으로 왔다 갔다 변경하는 방식이고 뒷부분은 자석으로 되어 있어 식세기 앞에 이렇게 붙여두면 아주 간편합니다. 여기에다 딱 붙여두고 세척을 마치는 깨끗한 식기면 클린, 아직 세척을 안 한 더러운 식기면 dirty. 이제 이렇게 세척 상태를 한눈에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놓으니 애들도 이제 물어보지 않고 척척이네요. 물론 세척하고도 표시를 안 바꿔주면 말짱 도루묵이죠. 오늘은 식기세척기 활용도를 높여주는 신박한 꿀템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은근히 살림을 편하게 해주더라고요. 사실 전 와이프가 직장을 다니면서 맞벌이가 되기 전까지 몰랐습니다. 살림이 이렇게 힘들고 해도 해도 끝이 없다는 걸. 거기다 육아까지 해야 되다 보니 깔끔하고 호화한 살림보단 간편하고 쉽게 할 수 있는 살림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안 되는 거야.
앞으로도 살림을 쉽게 해주는 꿀템, 꿀템들을 계속해서 소개해드릴 테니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살림이 깨끗한 거야. 이건 더럽지. 이건 더럽다.